자, 이십일 번 문제 풀입니다. 자, 이십일 번 문제에서 A와 B의 일단 걷는 속력은 일정하다라고 나왔어요. 걷는 속력이 뭐하다고? 일정하다 나왔어. 어떤 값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상수라는 얘기예요. 즉 값이 변하지 않는 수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A와 B의 속력을 그냥 내가 미지수로 그냥 X, Y 이렇게 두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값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A가 삼백 미터를 걷는 동안 B는 백팔십 미터를 걷는데, 그러니까 A가 같은 시간 동안 삼백 미터를 걷는다는 얘기는 같은 시간분의 거리가 속력이잖아요. 얘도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거리인데 시간이 똑같아. 그럼 분명히 거리가 많이 간 녀석이 분명히 속력이 더 크겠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녀석은 뭘 알려준 거냐면 속력의 비를 알려준 거예요. 속력에 뭘 알려줬다고? 비를 알려줬다고. 자, 예를 들어서 A의 속력이 내가 X라고 놓고 B의 속력을 Y라고 뒀다 그랬으면 X 대 Y라는 녀석이 같은 시간 동안에 A, X는 삼백 미터, A는 삼백 미터 가고 그 다음에 B는 백팔십 미터 간다 그랬으니까 속력의 비가 삼백 대 백팔십인 거야. 그럼 얘를 육십으로 나눠주면 얼마 되더라? 오 대 삼이 되겠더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을 하나 찾아낸 거야. 오케이? 근데 이 식을 좀 정리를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 해서 삼 엑스는 얼마? 오 와이다 라고 써주시는 게 일단 첫 번째 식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뭐가 나왔냐면 이십오 분 후 두 사람의 거리의 차가 천이백오십 미터라 했어. 그럼 너네들 이런 거속시 문제는 분명히 나오면 이렇게 마우스 그려서 거속시라고 써주시고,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속력이니까 얘를 미지수로 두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거리와 시간을 가지고 분명히 어 얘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만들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일단은 속력의 비로 이 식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번에 거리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거리식을 이용해서 두 번째 식을 만들겠다 생각하면 되죠. 그럼 거리는 분명히 뭡니까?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내가 A의 속력을 X, B의 속력을 Y라고 뒀어요. 그럼 이십오 분 후의 거리라는 거는 이십오 엑스, 분명히 얘가 더 빠르니까 이십오 엑스에서 이십오 와이를 빼준 이 녀석이 분명히 거리의 차가 되겠지. 그게 얼마다? 천이백오십이다라는 두 번째 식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달라는 얘기야. 그럼 내가 이거 x 대신에 삼분의 오와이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으셔도 되겠죠. 자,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이십오 곱하기 삼분의 오와이에다가 빼기 y가 될 거고, 삼분의 삼와이를 빼니까 얘는 이십오 곱하기 뭐가 됩니까? 삼분의 이와이가 되겠죠. 그 값이 천이백오십이다라를 문제를 풀면 되겠네.
이해하셨나요? 자, 일단은 이거, 이런 거 같은 거 오 나눠주죠. 오로. 얘도 나눠주면 오, 이십, 이백오십이 될 거고 또 나눠줍니다. 그럼 얘는 오십이 되겠네요. 결국은 y는 양쪽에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되니까 오십 곱하기 얼마? 이분의 삼이 돼서 얘 툭툭 지워주면 이십오에 얼마? 칠십오가 될 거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다 칠십오를 대입하시면 x라는 녀석도 나오겠네요. 그럼 삼분의 오 곱하기 얼마? 칠십오라는 녀석을 대입하시면 툭툭 지워주면서 이십오가 돼서 얼마? 백이십오가 될 거니까 그때 속력의 비는 이십오로 나누면 오 대 삼이 맞네. 확실하죠? 근데 이때 주의할 게 뭐냐면 속력을 갖다가 x라는 값과 a의 속력과 y의, b의 속력을 구하는 건데 그때 이 a의 속력, a의 속력, 그 다음에 b 속력 이렇게 줄 건데 얘를 지금 뭐라 그랬냐면 속력의 단위를 정확하게 쓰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분명히 내가 분과 시간이 분과 미터로 표현했으니까 얘는 미터 per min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 x라는 녀석을 내가 백이십오라고 썼을 때 미터 per min이라고 적어주셔야 되죠. 얘는 일 분당 백이십오 미터를 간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얘는 칠십오 미터 per min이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단위를 확실하게 적어줘서 단위를 확실하게 적어줘서 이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 답을 서술해 주시면 되는 문제더라는 거죠. 아마 이거를 찾지 못해서, 이 부분을 찾지 못해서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몰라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방정식은요, 제일 중요한 게 미지수 설정이에요. 내가 무엇을 미지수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문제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느냐 쉽게 접근하지 못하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분명히 거기서 얘기했습니다. A와 B의 속력을 구하는 풀이 과정을 구하랬어요. 그러니까 A 속력과 B 속력을 미지수로 두고 미지수가 두 개니까 어떤 녀석의 식을 갖다 두 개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판단을 하시면서 얘가 당연히 첫 번째 조건이 될 거고 얘가 두 번째 조건이 돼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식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신 다음에 생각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십일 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